그죠? 바울은 결코 쉬운 길, 편한 길로만 가지 않았어요. 우리 잘 생각해 봐야 돼요. 신앙생활 할 때 너무 쉬운 예수, 너무 편한 예수 믿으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성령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나의 심령이 성령님께 매여 있으면, 그래서 그분께서 요구하실 때 다소 힘들고 어렵더라도 어떤 희생을 감수하면서라도 누가 뭐라고 해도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, 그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충성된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. 요즘 그리스도인들은 머릿속에서 다 계산이 되지 않으면은 아예 헌신을 안 하려고 해요. 끝까지 또 깃발이 꽂혀서 그 결과 어떻게 되는 것까지 예산 타산이 다 집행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해요. 과거 바, 바울은 뭐 예산 타산 다 맞춰놓고 계산기 두드려 보면서 했나요? 우리가 앞이 보이지 않아도 반걸음을 내디뎌야 할 때가 있거든요. 그게 순종이고 그게 헌신이죠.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.